자, 이번엔 terran으로 해드릴게요. 저그도 부종이었음. terran도 부종임. 푸 싫어서. 꼭 벌레 새끼들이 푸푸 싫어하더라? 아니, 나 벌레 취급받은 거야 지금? 아, 이거 맞아? 벌레 취급받는 게? 그래도 내가 이겼는데 저그로 이겼다고 벌레 취급하는 거 맞아? 근데 내가 벌레라는 약간 비하는 좀 기분이 좀 덜 나쁜 게 초등학생 때 별명이 송충이였어요. 송충이. 송충이도 벌레잖아요. 곤충과. 그래서 그런 벌레라는 말에 좀 약간 면역이 있다고 해야 될까?
이응오치오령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이번에도 미션 갑니다. 벌처 1군 1기 털기당 10개 기억업.
Vulture 하나당 10개요? 알겠습니다.
이응오치오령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200개 털어주세요.
200개. 아, 근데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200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오, 그래도 빠른 서치. 5시에서 왔을라나? 자, hi. 자, 그래도 아무리 노매너라도 인사는 잘해요. 아, CBT 그거 아닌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생더블! 와, 이거 잠깐만. 대각 서치 생더블? 내가 마치 7시에 있었단, 아, 잠깐만, 이거 사기 맵으로 순간 바꾼 건 아니겠지? 스월마? 자, 그래도 저에게는 지금 이 미션에서 한 가지 장점이 생겼습니다. 빠른 생더블이기 때문에 일꾼이 많다는 거 다 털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깔끔하게 dropship에, 자, two factory도 올려주면서 vulture 대량 생산 준비해주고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업그레이드
목표 위치는
자, 간다.
완료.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자, 정면에 마린 던져주면서 two vulture 갈 생각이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자, 본진에, 자, 앞마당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마인 박아주면서 앞에 컨트롤하게 만들어주고, 이러면서 본진 무방비.
안전띠 채우세요.
그렇지. 오, 뭐야. 오, 왜 전투적이야.
아주 잘 들립니다.
잠깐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둘,
안전띠 채우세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셋, 넷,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다섯, 여섯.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안전띠 채우세요.
7, 8, 9, 10. 일단 10마리. 아. 자, 본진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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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오케이! 이거는 vulture로 죽인 거와 마찬가지야. 마인은 4마리 추가요. 자, 요렇게 해서 나가도록 하자. 이제 나가보자. 자, 오! 반응 빨라요. 쪽으로 왔다면. 자, 움직임 더디죠?
업그레이드 완료.
이거 태워서 본진에 수에 가면 됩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듣고 있습니다.
자, 모든 마인이라는 몸빵이 있기 때문에 이득을 볼 수밖에 없는 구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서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잠깐, 하필 탱크가 탄 거를 때린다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오, 잠깐만.
탐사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잡혔습니다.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상황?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몇 마리 잡은지는 리플 분석으로 가면 될 것 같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자, 이 길 건너편 언덕도 때릴 수 있네요. 여기 시야만 잡히면 철옹성이에요. 자, vulture 완전 많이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이러면서 command 하나는 서비스. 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깐만. 자, 근데 전혀 당황하지 마시고 캐리어를 간 만큼 내가 유닛이 많기 때문에 요렇게 침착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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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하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자, 침착하게. 캐리어가 나오기, 아, 캐리어 있어도 쑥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볼까? 캐리어 있어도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업그레이드 완료.
자, 저에게는 새로운 목표가 생겼습니다. 상대방이 probe가 0마리 되었을 때 반응. 자, 3용에도 있나요 혹시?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Probe.
자, probe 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듣고 있습니다.
자, 본진에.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자, 여기 있으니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뒤쪽으로.
본부 지시 바랍니다.
그렇죠.
알겠습니다.
<laughs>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자, 이 한 마리가 또 하나. 이제 하나하나. 자, 하나. 자, 나중에 마인드바. 아, 왜 그러세요? 자, 골리앗. 근데 캐리어 콘은 좋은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컨트롤은 좋아요. 캐리어 하나 떨어진 것 같은데? 캐리어 컨트롤은 좋으시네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자, 여기 마인 박아서 시야 확보 한번 해주면 좋죠. 캐리어 대처할 때. 근데 캐리어 컨 좋아. 커트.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씨. 근데 컨 진짜 좋은데?
전진 앞으로.
컨트롤이 너무 좋아. 캐리어 컨이. 송병구인데 하자마자 한 대 터졌어. 야, 잠깐만. 컨트롤 진짜 잘한다? 아야, 잠깐만. 왜 이래? 나 업그레이드 좋은데? 나 035이야. 뭐하죠? 다 때려박고 있어요. 2대 컷. <laughs> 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중 2개로 다 발랐는데 이지에서 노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설정. 목표 설정.
유는 하드했고 내가 이지했지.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너 어차피 승자는 나.
윌이란 없어. 슈퍼 가서 프로젝트 윌이나 사먹어.
이응오치오드럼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100개는 터신 것 같네요.
아이고.
비매너 참교육 시오드.
아, 100개 털었나요? 그 정도 턴지 모르겠는데. 추석. 아니, 왜 영어로 계속 얘기하자고 저거를. <clears throat> 민속놀이에도 승부는 나는 법. 지지 치세요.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왜 안 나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아, 좀 나가라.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갑니다.
<laughs> 아니, 아, 욕하고 나가네. 결국 안 해주니까.
내가 한번 하고 있어도 돼, 걔랑?
걔? 그냥 욕하고 나갔는데 해도 돼.
어?
자기 이길걸?
아, 진짜? 왔어. 해주세요. 해봐, 해줘. 매너 있게. 가자. 아, 장난감 들라고 했는데. 너 어디 가서 그러면 진짜 망치로 맞음. 나 사실 여잔데? 아, 나 채팅 치면서 게임 못하는데?
뭐 밖에서 못하는 데도 있던데?
어?
그 사람 찾았어? 찾았어?
어? 어, 찾았는데.
어, 뭐야, 찾았네?
나 얘한테 못 이길 것 같은데?
왜, 뭐라고 하고 있어?
어? 몰라, 나한테 욕하고 있어. 아, 근데 이게 약간 내 집이 아니어서. 어, 야, 왔어, 자기야! 자기야! 왔어, 나 이거 해처리 줘야 돼, 해처리 줘야 돼.
아, 때려. 선빵, 선빵. 선빵, 선빵.
아, 나 못하겠어!
아니야.
빨리, 빨리 해줘!
못해. 왜? 왜?
아, 나 걔한테 개발릴 것 같아.
얘한테? 얘 끝났는데?
여기다 해처리 진짜 어때? 저 앞마당이다.
돈 싸우면은 마패 바로 박을게. <laughs> 아, 취소 못했다고? 오케이. 아, 이거 임마. <laughs> 오케이, 저글링 이거 못 막거든?
아,
오케이, 이거 못 막았다. 여기 게이트만 못 지으면 되거든? 게이트만 못 지으면 돼. 돈이 있는데. 넥서스 지었는데? 아!
아!
오, 잠깐만.
아! 아, 살려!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새거 되거든?
어. 어, 야.
오, 막혔는데?
어, 야.
아, 막혔는데? <laughs> 잠깐만. 아, 기다려봐. 아직 한 방 있어.
신났는데?
아, 근데 이거 후속링 다 찍은 거 보여줬네. 하나다. 이거 들어가진다.
뭐 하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하나도 되게 커. 보여줄게. 자, 내가 이거 딱 보여줄게. 심리전이야. 이거 따라오잖아? 해처리 보면 급해진다고. 봐봐. 이렇게 채팅까지 치면서 해처리 이게 딱 완성되면 그거 된다고. 이제 급해진다고. 요럴 때. 어?
아니, 왜 그래?
아, 잠깐만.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니. 님 본진에 해처리요. 오. 봤대. 어, 오? 잠깐만. 한 마리 던져서. 오, two cannon까지? 아, 어? 왼쪽으로 가서 이거 깨는 거 어때? 앞에서 어그로 끌고.
그걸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해. 자기가 더 잘하는데.
아니, 아니, 근데 지금 나도 약간 말렸어. 큰일 났네? 기다려봐.
그냥 이쪽으로 가. 질럿이나 먹어.
오케이.
왼쪽으로 가네.
이거 앞에 pylon. 오케이, 깼다.
이야!
잠깐만. 야, 오케이. 저거는 이 맛이지.
이지 쳐줘, 이지.
<laughs> 아, 말 없어졌는데? 마패 한번 해달라 했잖아. 아, 해줄게 이쪽에. <laughs> 아, 이쪽에. 아, 다시 부활을 꿈꾸는데? 이런 건 때려줘야지. 얘들아.
아니, 내가 맨날 끼는데 욕 박았어, 얘가.
어. 어. 진짜?
어.
오케이. <laughs> 아니, 근데 자기가 해도 이겼을 것 같은데? 아니, 자기가 해도 이겼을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내가.
스톰.
스톱! 스톱! 스톱!
스톰은 근데 중복으로 데미지 안 들어간 거 알지? 뭐야, 근데 아까 거기서 terran 유닛이 변수, 그러니까 더 늘어나지를 않았네. 오!